자, 이 정도로 하고요. 내가 이 계속 이, 이 작자들 내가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 조국이랑 이준석 이 둘이서 쌍으로 자꾸 이 개헌 얘기를 떠드는데, 야, 이 자식아, 그러면은 후보 때부터 지르던지 후보 때부터 개헌 지르던지, 후보 때는 입도 안 열더니 배지 달자마자 갑자기 권력 분산 개헌 얘기해요. 어? 이건 왜 자꾸 개헌을 떠드냐? 윤석열이를 범죄를 밝혀서 저놈을 감옥에 쳐넣으면서 끌어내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꾸 개헌 얘기하는 거야. 조국이나 이준석이나. 그러니까 이놈들이 보면은 슬슬 윤석열을 협박을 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결국 조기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 어? 윤석열 심각하게 받아들여라. 한마디로 너, 너 우리가 특검 들어와서 너 죽일 수 있는데 네 스스로 좀 정리해주면 우리가 개헌으로 어, 너 좀 봐주면서 할게. 계속 조국과 이준석이는 그런 메시지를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사기꾼들이지. 사기꾼이지. 윤석열 끌어내릴 생각도 없으면서 그 표만 내려면 먹은 거야. 차라리 아 이준석이는 처음부터 윤석열 끌어내리지 않겠다 그랬지. 어. 조국이 더 큰 사기 치는데 이놈들이 왜 이러냐. 이놈들은 윤석열과 박근혜 탄핵에 대한 완벽한 공범이죠. 이준석이는. 박근혜 탄핵의 완벽한 공범이죠. 그러니까 이 특히 태블릿 조작같이 박근혜 탄핵 때 이 윤석열이가 수사한 게 조작으로 밝혀지면은 이준석이는 가요. 보수에서 이준석은 전화 최대집이 손 내밀어 주지 않으면 이준석이 갑니다. 박근혜 탄핵에 윤석열과 함께 거짓 난동으로 앞장섰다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이게, 이게 밝혀지면은. 저는 촛불 쪽은 상관없다 그랬잖아요. 박근혜 탄핵 찬성. 근데 보수 쪽에서 윤석열의 거짓 조작 날조사를 지지하면서 날뛴 놈들은 다 갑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윤석열이의 범죄가 밝혀지면 안 되는 거야. 얘는. 적당히 손잡아서 내보내야 되는 거지. 이런 잔머리 쓰는 거고, 조국이 이작자는 윤석열이 중앙지검장 할 때 지가 민정수석해서 조, 윤, 윤석열이가 온갖 나쁜 수사하고 조작 수사할 때 같은 공범이잖아. 조국도. 대표적으로 변희재 구속시킨 거. 그걸 조국이 몰랐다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태블릿 조작을 밝혀내고 윤석열이가 그걸로 끝장이 나는 순간에 조국도 어떻게 될지가 몰라요. 윤석열이가 조작 수사를 한두 개만 했겠어? 윤석열이 입에서 나는 민정수석과 다 상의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둘은 윤석열이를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윤석열이를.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안 다치고 권력만 슬쩍 먹기 위해서 온갖 잔머리 쓰니까 계속 개헌만, 머릿속에 개헌만 들어가네. 개헌만 이것들은. 이놈들은 항상 레이더를 돌려야 됩니다. 어떤 잔머리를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그 윤석열 쪽은 김부겸 총리 대연정, 야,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이놈도 지가 살아야 되니까 슬쩍 권력을 넘겨주면서 도망가려고 지금 김부겸을 데려온다. 어, 이, 이거, 이거 받으면 안 되겠죠? 아니, 김부겸 씨가 지금 민주당 선거운동 한 지가 언젠데, 이제 김부겸이가 그, 지금 민주당 뭐라 그랬습니까? 윤석열 정권 심판한다고 수표 뽑아놓고서 민주당의 선대위원장이 윤석열 정권의 총리로 들어가? 한마디로 뭐예요? 이거는 윤석열이가, 민주당이 윤석열을 지켜주겠다는 얘기잖아. 응? 이거, 이거 만약 김부겸이 참여한다. 이건 민주당도 조국이나 이준석이랑 똑같은 놈들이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온갖 자꾸 잔머리를 쓰는데 윤석열이를 특검으로 범죄를 밝혀. 그리고 끌어내. 이거 단순하게 가야 되거든요. 근데 자꾸 이거 삼 당 모두 이상한 계산들 하고 있거든, 지금 이거. 왜? 조국이나 이준석보단 낫지만 민주당도 촛불에 같이 합류했으니까 이 윤석열의 조작날조 수사가 드러나는 게 싫은 것 같아, 민주당도. 이러면은 세, 세 놈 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내가 소나무당을 한 겁니다. 소나무당을 참여한 거야. 이럴 것 같아가지고. 아마 한, 한두 달만 있으면요, 이번 총선 때 투표한 사람들 정말 양심이 있으면요, 손가락 자를 사람들 천만 명은 넘어갈 거야, 이거. 나는 이때 왜 자꾸 이준석과 연대 연대 떠들까, 이백석. 이것들이 이때부터 개헌하려고 내통한 것 같아. 이때부터 개헌하려고. 이래가지고 국민 속여서 윤석열 끝장낼 것처럼 사기쳐가지고 의석 얻으면 이때부터 개헌하려고 좀. 그리고 요 뒤에 당연히 문재인 있겠지. 당연히 문재인 있겠지. 이준석이는 사실 문재인 키즈거든. 문재인만 보면 구십 도 절하잖아요, 이놈. <coughs> 그 오늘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에게 영수회담을 제안했는데, 난 솔직히 영수회담 이제 지금 열 번째 제안한 거 아닌가? 근데 또 제안을 해. 영수회담을 야당 대표가 저렇게 비굴할 정도로 제안해가지고 이번에 총선 때 국민들이 윤석열 정리하라고 표 몰아줬는데 또 영수회담을 제안을 해. 어? 근데 첫 번째는 그냥 넘어가자 칩니다. 자, 영수회담 제안했는데 박정훈이가 와 당선됐어요? 와, 이 어용 기자가 당선됐네. 영수회담 그건 항복. 내가 아는 윤 피의자와 절대 안 만난다. 야, 씨, 박근혜 왜 만나는데 그러면? 어, 박근혜 왜 만나는데? 이재용이 왜 만나는데? 야, 박정훈 선배 아무리 정치에 들어가도 기자 출신이 거짓말하면 안 되지. 이재용이 왜 끌고 다니는데 이재용이는. 그러면은 윤석열은 피의자들 만나가지고 술 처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 놈이야. 어? 이재명 불러다가 술 처먹어 자식아. 그러면 근데 이재명이 또 영수회담을 구걸했는데 영수회담을 안 받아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또, 또 제안할 거야? 이게 바로 이른바 이재명식 침대축구 일 기 때, 시즌 일 기 때 계속 영수회담만 제안하다가 아무것도 한 게 없었는데 또 시즌, 시즌 투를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또 영수회담이야. 안 되잖아. 근데 심평이는 또 한다 그래요. <clears throat> 첫째, 영수회담을 할 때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반드시. 특검 받아라. 어? 최소한 채상병 특검, 그리고 김건희 특검 요 두 개는 받아라. 양평도 있나요? 양평 특검. 영수회담 한다 했을 때 이재명 무조건 특검을 받으라는 그걸로 만나야 되는, 그걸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 안 한다? 또 침대축구 시즌 투고 이재명도 조국이나 이, 이, 이준석과 다를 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안 만나주잖아요? 안 만나주면 그냥, 그냥 돌격 앞으로 해야지. 안 만나주면 죽인다고 달려 들어가야지. 아, 이거 또 시즌 침대축구 투 돼서 여러분들 손가락질을 준비해요. 지금 소나무당은 표를 강탈당해가지고, 아니 정상적이었으면은 최소한 저하고 노영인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제가 들어가서 이런 놈들 다 끝장냈겠지. 근데 못 들어오게 표가 강탈당했고 이것들이 소나무당이 못 들어가니까 벌써부터 이 잔머리 써가지고 해먹으려고 하는데 손가락질을 준비하세요. 이윤석, 이준석이가 또 고발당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준석이는 또, 또 발목 붙잡히는 거지. 또 붙잡혀가지고 이제 윤석열하고 못 덤비는 거죠. 이런 허위사실 공표 같은 경우는 상대방 후보에 대한 거는 굉장히 셉니다. 자기에 대한 거는 좀, 좀 괜찮은데 상대방 후보를 비방했는데 그게 허위사실, 그러면 이건 장난 아니에요. 이건 당선 무효, 무효 정도고 제가 볼 때는 이건 큰 건입니다. 왜냐하면 공영운이가 이걸로 어마어마하게 당했잖아요. 실제로 이것 때문에 엎어진 거 아닙니까? 이거는 당선 무효형 수준이에요, 이거. 이러면 또 이준석이는 또 빌빌 기어다니겠지. 송영길. 아, 참 답답하네. 이게 안타깝고. 할 생각이 없는데. <laughs> 지금 이거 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어. 민주조국혁신당 지금까지 하는 꼴 보면 할 생각이 전혀 없어. 나와가지고 송 대표가 나와서 이 바닥에서부터 이 밀고 가야죠. 그리고 이 태블릿 피씨 이거, 이거 갖고 지금 어. 끝내버려야죠. 그리고 잘 모르는 사안이 하나 튀어나왔는데 도대체 왜 이 작자를 박근혜와 이 유영하는 친박 좌장인 최경환까지 떨어뜨리면서 이자를 지원했냐. 이 조지현 이자를 이 유영하가 계속 지원했잖아요. 그리고 최경환을 떨어뜨렸는데, 아, 이자가 어?
청와대 대변인실 뉴미디어 정책비서관실. 이게 이천십삼 년도부터 들어가요. 이천십삼 년도에 청와대 뉴미디어 비서관실에 있었다. 이거 누굽니까? 이게 이 김한수예요. 김한수가 이때 국장이었고 얘가 그 밑에 있었으니까 한마디로 김한수 졸개가 유영하와 박근혜의 힘으로 국회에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까지 얘를 당선시켜야 되냐? 최경환까지 떨어뜨리면서 다들 납득 못한 게 뭐냐? 김한수, 유영하와 함께 박근혜가 태블릿 조작을 끝까지 은폐하기 위해서 정치 공작을 편 거죠. 이제 박근혜 당신은 이제, 이제, 이제 당신은 정말 이제 윤석열 부역자법으로 이제 사형당할 각오를 해야 될 겁니다. 이거 여, 여기까지 들어왔어 당신이. 어? 이 김한수 똘마니를 국회에 보내서 이걸 막아보겠다고 당신은 이제 목숨 걸었어요. 어, 나중에 또 아니라고 얘기하죠. 이거 어? 이 변희재와 이 동지들이 감옥까지 가서 목숨 걸고 싸우는 이 진실을 덮어버리려고 박근혜 당신도 목숨 걸어야 되는 겁니다. 어. 뭐 믿고 까불었는지 모르겠는데 인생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보여줄게요. 어디다 대고 이게 장난을 쳐. 죽으려고 이게. 당연히 유영하, 김한수 너희들도 마찬가지고. 이거 이미 끝났어 이 자식들아. 이제 한동훈이 체포하면 끝나요. 얘네들은 그냥 권력만 가지면 다 엎을 수 있나 보지? 야, 윤석열이 권력 갖고 임마 한동훈이가 법무장관 때도 임마 공수처가 수사가 돌파가 됐는데, 그리고 내가 민사를 돌파했는데 이제 윤석열 한동훈이 끝났는데 니네가 뭘로 막아 이 또라, 또라이들아. 너희 같은 놈들이 바로 독립된 다음 날부터 독립운동한 놈들이냐? 어? 아니면은 어? 히틀러 다 죽은 다음에 나치 운동하는 놈들이냐 니네들은? 너희들 다 죽어 이제. 자, 오늘은 매불쇼가 있어서요. 어. 자, 한나 아렌트님, 형님 김부겸 저거 사람 아니에요. 민주당 계속 이재명 통해. 아니 근데 민주당에서 써먹지 말았어야지. 어, 민주당에서 써먹은 다음에 윤석열 밑으로 간다? 그럼 민주당이 그 짓을 한 거야, 민주당이. 그러니까 김부겸이가 글로 가면 안 돼요, 이거는. 김부겸이가 총리로 간다는 얘기는 민주당은 다 윤석열 안 끌어내리겠다는 얘기라고, 저거는. 한나 아렌트님, 희재형 정말 궁금한데 진보보수 가리지 않고 모든 언론사가 조국을 띄워주는다. 조국을 이번에 제일 많이 띄운 데가 엠비씨하고 중앙일보죠. 김어준 얘가 한 게 아니고 엠비씨하고 중앙일보가 제일 많이 띄웠는데, 엠비씨하고 중앙일보가 뭡니까? 박근혜 탄핵 때 조작날조 수사를 했던 윤석열이를 제일 뒤에서 받쳐준 게 엠비씨하고 중앙일보거든요. 얘들도 마찬가지야. 조국이 들어가야지 태블릿 조작을 막, 이게 태블릿 조작이 터지면요, 사실은 엠비씨하고 중앙일보 다 죽어요. 이게 윤석열 하나만 죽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여기 연루된 놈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이것만 건드리면은 다 끝, 이 퇴출을 시키는 거야. 송영길이 감옥 가 보냈잖아요.
이 문제예요, 이 문제. 이것만 잡았다면요, 사람들을 무조건 이 밖으로 내몬다고. <clears throat> 제가 절대 방송사 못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총선에도 소나무당이 그게 걸린 거죠. 이, 이걸 지고 있으니까 소나무당을 죽여야 되는 거야. 나는 저 소나무당이 이 점 팔 나왔다가 영 점 사 추락한 부분에서도 이거 했던 놈들이 장난친 거 아닌가. 왜냐면은 사전투표 여론조사가 있었거든. 만약에 조작하려고 하면 사전투표 여론조사 조작해야 되는데 엠비씨하고 중앙일보도 같이 했잖아요. 여론조사. 엠비씨하고 이번에 중앙일보가. 하여튼 이건 낱낱이 밝혀야 되는 겁니다. 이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한나아란트님, 희재형, 근데 정수장학회는 엠비씨 통해 태블릿 진실 아니. 정수장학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요. <laughs> 밝히고 넘어가는 데가 아니고. 그리고 박근혜 자체가 지금 태블릿 조작을 은폐하려고 앞장서 있는데. 태블릿 터지면 문재인 정권 유정자들 여러 자를 듯. 그렇죠. 이 태블릿 이거 터지면 문재인이 조국이 다 위험해지니까 이건 다 한패, 좌우가 필요 없어요. 조선중앙, 엠비씨, 문재인 다 한패인 거야, 여기 대해서는. 경북 우리 엄마도 소나무당 찍었다는데. 그래서 삼 퍼센트는 충분히 넘을 줄 알았는데. 아니, 저희가 삼 퍼센트를 넘길 자신이 없으면 여러분들에게 삼 퍼센트를 얻을 전제로 한 펀드를 빌렸겠습니까? 우리가 사기꾼도 아니고. 김어준 방송에 성렬이 술친구 주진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태블릿 조작의 이 진실을 은폐해야 될 놈들이 얼마나 많이 많이 포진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조작을 밝히고도 지금까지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태블릿 조작은 진실이니까 더 겁니다. 근데 이게 똘똘 뭉칠 수가 없어. 왜? 윤석열과 한동훈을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아무리 잔머리 써도 안 되는 거야. 윤석열 한동훈이가 이 정리가 되기 시작하면요, 제가 재판하고 수사로 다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얘들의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잔머리 써도.
소나무당 이상하게 너무 안 나온 건 맞아요. 너무 어, 우리는 정도를 넘어섰죠. 어, 지금 자통당하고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낮게 나왔죠. 소나무당 지금 권리당원으로 들어가서 예, 지금 이, 이 놈들 하는 꼴 보면은 윤석열 못 쫓아내거든요. 어, 소나무당이 장외에 태블릿을 무기로 쫓아내겠습니다. 예. 부정선거까지 가면 안 됩니다. 저는 제가 이 부정선거에서 내가 너무 잘 알잖아요. 내가 문제제기 할 수 있는 만큼 다 문제제기 하겠다는 거야. 문제제기 할 만큼. 네, 일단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어, 저는 이 매불쇼 어, 두 시까지 매불쇼로 가고 네 시에 이 보수들의 합창 있습니다. 소나무 표는 몰빵이나 사표로 흔들릴, 우리도 그랬고 자통당, 자유통일당 쪽도 확신합니다. 자기들이 몇 년을 이 광화문 집회에서 모은 표인데, 그리고 더군다나 국힘에서 이 도태우가 쫓겨나는 과정에서 정통 보수하고 완전히 국힘 갈라섰거든요. 그 표가 어떻게 갑자기 빠지냐, 이틀 만에. 우리 소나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 정의당도 좀 많이 빠졌고, 생각보다 정의당도. 어 우리도 그 내가 김두현 대사 얘기했을 때 이 점 팔이 결국 나중에 이 점 이가 됐다 그러면 믿겠는데, 이게 이 점 팔 나온 게 영 점 사로 나와버리니까. 최대집은 당선될 거야. 당선될 거라 생각하고 출마했고, 사실은 저 사실 송영길 대표랑 최대집 대표도 여론조사에 비해서 너무 안 나왔어요. 그것도 이상할 정도 너무 안, 그것도 좀, 좀 이상하긴 이상해요, 사실은. 박진영의 개헌 얘기하다가 이거, 이거 민주당 이 어용 세력들이 개헌으로 쫙 퍼진 거야. 아니, 야, 이, 근데 난 이해가 안, 아니, 윤석열이 끌어낸 다음에 개헌 얘기하면 안 되나? 왜 지금부터 개헌 얘기해야 되지? <clears throat> 그러면 처음부터 이 자식들 윤석열 안 끌어내리겠다고 실토를 하던지. 이게 이제 따고 배짱이야, 뭐야. 거기서 슈퍼 집단이는데, 이거, 이거, 야, 이건 모르겠습니다. 너무 길게 쓰지 마세요, 이렇게. 예.
개혁신당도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감, 감, 절반 날라갔어요. 개혁신당도. 개혁신당도 이틀 만에 절반 날라갔습니다. 예, 새누리당 홈피 보시면은 권리당원으로 전환하는 곳이 있어요. 다니엘 리님, 예, 좋아요. <coughs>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이 매불쇼하고 네 시에 보수들의 합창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